바람아, 못 들어가. 옳지? 옳지? 그거야.
벚꽃 팝콘이 파방팡팡팡 터지면 우리 둘 사이 오가는 눈빛마저 커지면 새빨개지는 볼 알듯 말듯한 공기까지 날 설레이게 해. 기다려왔던 나의 봄이야.
음. 음.
물에 타줄까? 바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우와. 우와. 오! 그만. 뜻밖의 시장 구경. 네. 아, 비어 있어요?
이사는 한 달.
아, 바로 시장이 보이네. 오, 씨, 여기도 엄청 번화가다. 오, 씨, 뭐야. 아, 쓰리룸이 있을까요?
쓰리룸으로 보고 있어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네.
금액이 하도 비싸져갖고.
아, 아, 추워. 어머나, 애, 애기가 있었나? 멍멍이?
아, 여기가 지층이었나?
응, 지층.
아, 지층이요?
지층이라 계단 두 개.
아, 지층이라고 하기엔.
슬리퍼 신을 신발
아, 신발 벗고.
여기 주방.
아, 어, 여기는 뭐지? 아, 방이에요?
네.
음. 어. 실례하겠습니다. 열다섯 평, 쓰리룸, 삼억?
안녕하세요.
어, 아, 장독대도 있고. 와, 좋다.
와, 여름에 그냥 여기 올라와서.
아, 여기 뻥 뚫려 있구나.
얼마나 좋아.
우리한테 내놨. 안녕하세요.
네, 지금 내보내시고 이제 수리 딱 하신 거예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으세요. 저는 책을 많이 봤거든요.
예. 네네네.
네. 들으세요.
네, 다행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부동산입니다. 네, 들어오세요.
예, 실례합니다. 어머, 맛있네.
예, 쓰리룸이죠? 쓰리룸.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놓은 거네요.
아, 아유, 뭐 신축은 뭐 말할 것도 없지. 아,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네, 들어오세요.
예.